연예계는 언제나 반짝이는 스포트라이트와 화려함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 화려함 뒤편에는 대중이 미처 보지 못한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특히나 남성 관계로 끊임없이 논란을 일으키는 여자 연예인들은 그들만의 화려한 일상 이면에 숨겨진 이야기를 통해 대중의 궁금증을 자아내죠. 겉으로는 사랑받고 주목받는 연예인들이지만 그들이 남성 관계로 인해 남긴 크고 작은 흔적들은 세간의 관심을 끌어모으며 끊임없는 이야깃거리를 만들어냅니다. 오늘은 그러한 논란의 중심에 선 여자 연예인 두 명을 집중 조명해볼까 합니다. 스캔들로 얼룩진 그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하나씩 파헤쳐보며 대중이 알지 못했던 이들의 충격적인 실체에 한 발짝 더 다가가 보려고 합니다. 대중은 그들을 어떻게 바라볼까요? 그리고 이들의 과거가 현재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남자 문제로 얼룩진 여자 연예인 이터키리라의 실체가 드러날 때 그들에 대한 대중의 시선과 세상의 평가가 어떻게 달라질지 함께 그 치열한 이야기의 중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연예계는 끊임없는 화려함과 스포트라이트로 반짝이는 세계이지만 그 이면에는 끝없이 이어지는 논란과 스캔들로 가득합니다. 특히 남성 관계로 인해 잡음을 일으키는 여자 연예인들이라면 그 이야기는 더욱 자극적으로 다가오는데요. 오늘은 남자 문제로 얼룩진 여자 연예인 이터키리라를 살펴보며 그들의 충격적인 실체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교로 남자들을 사로잡은 아나운서 장예원. 밝고 활달한 에너지로 시청자들에게 사랑받아온 장예원 아나운서. 하지만 그 긍정적인 이미지 뒤에는 그녀의 남다른 스킨십 습관이 숨어 있었습니다. 연예계에서는 남자와의 친밀한 관계를 나타내는 행동을 여우짓이라 부르며 특히 장예원처럼 다수의 남성 아나운서들과 스킨십이 잦은 경우 더욱 관심과 논란을 부르기 마련이죠. 그녀는 방송 중 거리낌 없이 상대 남성의 손을 잡거나 어깨에 기대는 등 자유분방한 태도를 보이며 시청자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김일중 아나운서와의 스킨십 장면은 눈길을 끌기에 충분했는데요. 장예원이 김일중의 어깨에 살포시 기대며 웃음을 짓는 모습이 포착되자 많은 이들은 도대체 직장 동료 사이에 이 정도의 친밀함이 가능한가? 라며 의문을 표했습니다. 이런 장면은 김일중의 아내에게도 화제를 불러일으켜 그가 방송에서 우스갯소리로 아내가 질투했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장예원의 행동은 단순한 친밀감을 넘어서는 듯한 인상을 주었고 그녀를 향한 질타와 비판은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장예원은 이런 여론에도 불구하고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듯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장폭스티비로 명명하며 스스로 여우짓이라는 이미지를 수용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대중은 그녀의 자신감 있는 태도에 놀라움을 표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과연 방송인으로서 적절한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축구 선수 차두리와의 일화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차두리와의 대화 중 아이스크림을 사준 이유가 뭐냐? 고 질문하며 손을 덥석 잡는 장면이 포착되었는데 당시 차두리가 이혼 소송 중이었으나 여전히 법적으로 혼인 상태였기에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렇듯 장예원은 남자들 사이에서 애교의 화신으로 불리며 매력을 과시했지만 유부남과의 지나친 친밀감 때문에 비판을 면치 못했습니다. 이에 많은 시청자들은 그녀의 행실을 문제 삼으며 그녀를 장폭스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 이름까지 장폭스티비로 정하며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 이런 태도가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에게 반감을 사게 만든 것이죠. 이어 운동선수들과의 열애설까지 이어지며 장예원은 스포츠 선수 킬러라는 불명예스러운 별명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박태환, 윤성빈 등과의 데이트 현장이 포착되며 연애설이 불거졌지만 매번 친한 오빠라며 부인했죠. 하지만 이런 해명에도 불구하고 장예원은 대중의 싸늘한 반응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일 위 충격적인 과거 스캔들로 다시 화제된 배우 구민지. 구민지는 과거 미모의 신인 배우로 큰 주목을 받았으나 연기보다 그녀의 남성 관계가 연일 화제를 모으며 유명세를 타게 된 독특한 이력의 소유자입니다. 특히 그녀의 이름을 스캔들의 중심에 올린 사건이 있었으니 바로 국민 배우 전광렬과 얽힌 충격적인 스캔들입니다. 이천일 년 새벽 서울의 한 오피스텔에서 벌어진 이 사건은 당시 연예계는 물론 일반 대중에게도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당시 구민지는 자신이 전광렬의 연인이라 주장하며 그의 오피스텔에서 다른 여성과 격렬한 대치 상황에 놓였다고 하는데요. 격분한 그녀는 해당 여성에게 당신 누구야? 지금 당장 사라져. 아니면 칼로 찔러버릴 거야. 라고 외치며 폭발적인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주방 집기를 내던지며 소란을 일으키는 그녀의 행동은 단순한 다툼을 넘어섰고 결국 이웃 주민의 신고로 경찰이 출동하는 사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전광렬은 구민지를 자신의 스토커로 지목하며 자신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고 강력히 부인했죠. 전광렬은 그녀가 일방적으로 나를 따라다녔을 뿐 전혀 연인 관계가 아니었다며 대중과 경찰 앞에서 단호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반면 구민지는 해당 오피스텔에서 일 년 동안 함께 생활했고 열쇠까지 가지고 있었다며 전광렬의 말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이로 인해 대중들은 과연 누가 진실을 말하는 것인지 혼란에 빠졌고 사건은 점점 더 복잡하게 얽혀갔습니다. 당시 구민지의 파격적이고 감정적인 태도는 대중들에게 깊은 충격을 주었고 이후에도 이 사건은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되며 그녀의 연애 스캔들 이미지를 굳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구민지는 해당 오피스텔에서 일 년간 전광렬과 동거했다는 주장을 펼치며 열쇠까지 가지고 있었다고 반박했죠. 사건 이후 두 사람과 관련된 인물들이 모두 종적을 감추며 사건의 진실은 여전히 미궁 속에 남아있지만 당시 구민지의 대담한 행보는 대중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구민지가 가수 쿨의 김성수와도 교제 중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이 사건의 파장은 더욱 커졌다는 것입니다. 구민지와 김성수는 결혼설까지 돌 정도로 깊은 관계였으나 전광렬과의 스캔들로 인해 결국 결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구민지는 여러 남성과의 열애설로 화제의 중심에 서며 화려한 남성 편력을 이어갔습니다. 한편 그녀는 이천십 년 가수 조성모와 결혼하며 모든 논란을 뒤로하고 조용한 삶을 선택했지만 과거의 스캔들은 여전히 대중들의 뇌리에 깊이 남아있습니다. 이렇듯 남자 문제로 얼룩진 두 명의 여자 연예인들은 대중들의 시선을 끌고 연예계에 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그들의 행보는 많은 논란과 동시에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만들어냈으며 이러한 스캔들로 인해 그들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죠. 앞으로도 이들이 과거를 뒤로하고 새로운 길을 걸어갈 수 있을지 아니면 여전히 논란의 중심에 머무를지는 두고 볼 일입니다. 전광렬과 구민지의 파국적인 스캔들, 그리고 장예원의 과감한 스킨십 논란까지 두 여배우의 충격적인 과거와 현재는 과연 끝난 걸까요? 아니면 아직 드러나지 않은 이야기가 더 있는 걸까요? 사람들은 여전히 그들의 행동을 두고 설왕설래하고 이들의 행보를 지켜보며 또 다른 논란을 기다리는 듯합니다. 남자 문제로 얼룩진 두 여자 연예인의 실체는 어디까지 밝혀질 수 있을까요? 한편 구민지와 장예원은 이 모든 비난과 의혹 속에서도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대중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구민지는 과거를 뒤로하고 조용한 가정생활에 집중하고 있지만 사람들의 머릿속에 남아있는 그녀의 이미지가 쉽게 사라지지는 않을 듯합니다. 장예원 또한 장폭스라는 별명을 거침없이 받아들이며 방송 활동을 이어가고 있죠. 혹시 언젠가 이들의 이야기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날이 온다면 대중은 어떤 눈으로 이들을 바라보게 될까요? 그 모든 순간 우리들은 숨죽이며 지켜볼 수밖에 없겠죠. 다음에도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기대하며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세요.